컴맹닷컴은 AMD 라이젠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컴맹닷컴에서 정보와 리뷰를 전달하는 정보맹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져온 내용은요, 일단 라이젠5 2400G가 있고요. 이렇게 B450M Gaming이라는 기가바이트 메인보드가 나왔는데요. 자, 여러분들 카카오게임즈에서 좀 최근에 유명하게 나오고 있는 POE 패스 오브 엑자일이라고 알고 계신가요? 자, 이 게임 같은 경우가 국내 서버를 출시를 하면서 굉장히 좀 최근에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신데요. 게임 전문 사이트에서도 순위가 이렇게 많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10위권 안에도 지금 들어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트위치 방송도 좀 많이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것 같아요. 해외 같은 경우는 먼저 기존의 서버가 나와서 진행을 하고 있었고요. 이제 국내 서버가 오픈을 하면서 많은 분들의 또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자, 이 POE 같은 경우는 뭐 예전에 디아블로의 감성을 이제 가지고서 하는 시스템의 게임입니다. 굉장히 좀 스킬이 복잡하고 이렇긴 한데, 그래서인지 좀 옛날 틱한 이런 그래픽을 가지고 있어서 많은 사양을 먹고 있지는 않는다 그래요. 그래도 최근에 나오고 복잡한 게임이기 때문에 사양을 조금 더 필요로 하지 않을까요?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좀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자, 라이젠5 2400G 내장 그래픽만으로 POE 플레이 진짜 가능한 걸까? 이렇게 한번 진행해볼 건데요. 제가 유튜브 영상을 여러 개를 보니까 대부분이 거의 튜토리얼 수준의 초반에 몹이 별로 없는, 몬스터가 별로 없는 상태에서의 이런 게임 플레이들이 많아서 실질적으로 나중에 갔을 때 플레이는 어느 정도 되는지 이런 거를 궁금해 하시기도 하고, 이 상태에서 그냥 지금 요 정도 몹이 있을 때는 프레임이 한 뭐 70에서 뭐 100 정도 나오는데 뭐 나중에 사람이 많아지면 더 떨어질 것 같아요. 요 정도 수준으로만 나오는데 해외 서버 기준으로 일단 POE를 플레이를 하면서 2400G 기준으로 나중에 상위 컨텐츠를 플레이를 할 때도 과연 문제가 없이 플레이가 가능할까? 이런 부분들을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저 정보맹이와 함께 오늘 만나볼 사양은요, 라이젠5 2400G, GIGABYTE B450M GAMING, 그 다음에 램은 삼성의 8기가 2개, 16기가로 일단 탑재를 하고 램 오버클럭 3200으로 진행하고 그래픽도 메모리 할당과 오버클럭 이렇게 간단히 진행한 다음에 게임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상위 컨텐츠 얼마나 돌아가는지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간단히 만나볼까요? Let's go!
자, 이제 화면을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옵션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낮음이나 중간 정도로 설정했고요. 해상도는 일단은 720p, 1280에 720으로 설정을 먼저 했습니다. 자, 일단 FHD 기준으로 했을 때 프레임이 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720으로 진행하는 부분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게임 플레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게임을 시작해서 이제 맵을 이동하게 되면은 이 기본적인 상황에서는 프레임이 뭐 70 이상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맵을 이동해서 들어갔을 때 바로바로 뭐 적과 교전을 할 때는 몬스터 이렇게 잡을 때는 뭐 60, 70 이 정도가 나오고요. 이펙트가 더 많아졌을 때는 순식간에 이제 40 정도로 떨어졌다가 그 다음에 바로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평균적으로는 지금 보니까 한 60대, 50대 요 라인을 움직이는 이제 프레임을 보여주는데요. 이게 FPS가 아니라 RPG 게임이다 보니까 뭐 프레임 자체가 144가 유지가 돼야 된다 이런 부분들은 아니라서 지금 정도면은 뭐 60프레임 정도? 이 전후로 해서는 크게 문제없이 플레이를 할 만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적들이 많은 상황에서도 프레임이 꽤 유지가 잘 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그 다음에 보스몹을 잡을 때에도 큰 무리 없이 뭐 프레임이 크게 떨어지는 것 없이 진행이 됐습니다. 자, 이제 배경까지 이펙트 있는 대로 가볼게요. 자, 이렇게 뒤에 보시면은 불꽃 같은 이런 배경에도 이펙트가 있는 상황이라서 프레임이 굉장히 많이 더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까랑 봤을 때는 조금 더 프레임이 낮은 모습을 살짝 보여주지만 그래도 뭐 60 정도를 유지해주거나 50대 이상을 보여주는 모습은 똑같은 것 같습니다. 워낙 뭐 사양을 높게 필요로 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몬스터들이 많이 나타나더라도 이펙트가 또 많더라도 이 최적화가 잘 돼서 그런지 그래도 50대, 60대 이 정도를 항상 유지를 해주는 것 같아요. 뭐 간혹가다 40대까지 떨어지긴 하지만 바로 50, 60대로 프레임이 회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프레임 자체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RPG다 보니까 크게 뭐 제약은 없이 플레이는 할 수 있었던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해상도를 조금 더 높여봤어요. 1600에 900으로 높여봤는데요. FHD는 아무래도 힘들고요. 이 1600에 900으로 했을 때는 그래도 40대 이렇게 오가다가 이펙트 많을 때는 20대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제가 왜 1280에 720으로 플레이를 했었는지 여러분들 모두 아시겠나요? <laughs> 자, 이런 부분들 이펙트가 좀 더 많긴 하지만 해상도가 높은 만큼 지금 구성된 사양을 고려해 본다면요, 이 정도 뭐 해상도까지 굳이 안 하더라도 뭐 원활하게 더 플레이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봐서 해상도를 낮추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저와 함께 플레이해본 POE 패스 오브 엑자일 어떠셨나요? 아무래도 상위 컨텐츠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요, 프레임적인 부분을 위해서 해상도까지 낮추어가면서 한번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다른 유튜버분들이 뭐 진행을 하면서 프레임이 잘 나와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셨던 거는요, 몬스터들이 조금 덜 나오거나 이런 튜토리얼 수준의 부분을 진행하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좀 더 복잡하고 많은 화려한 이펙트가 들어가는 맵에서 진행을 해가지고 프레임이 조금 더 떨어져 보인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장 그래픽을 아무래도 충분히 좀 필요로 하지 않을까라는 부분이 기본적인 생각이고요. 그래도 이러한 부분들을 모두 다 감안을 하고서는 이 사양으로 맞출 수 있는 건 2400G에 16기가의 SSD까지 탑재를 하고 플레이할 수 있는 게 본체 40만원에 만나볼 수 있다는 것도 하나의 장점 중에 하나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2400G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도 영상에 한번 올려드렸지만 배틀그라운드도 조금 플레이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POE까지도 플레이가 가능한데요. 전문적으로 게임 플레이용으로는 아무래도 부족하겠지만 그냥 맛보기용, 그리고 또 FPS보다는 이런 RPG용으로는 프레임이 좀 떨어져도 괜찮아 라고 생각하신다면요, 괜찮은 사양으로 맞춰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차후에 그냥 여유가 되신다면 그래픽카드 하나 정도 더 추가를 감안해 보신다면요, 충분히 가성비 PC라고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오늘 POE 이렇게 어느 정도 낮은 사양으로까지 무난하게 상위 컨텐츠가 구동될까 라는 내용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다음번에는 좀 더 높은 사양으로 그래픽을 탑재했을 때 얼마나 더 좋은 환경으로 구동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녹화를 진행하면서 원격까지 들어간 상황이어가지고 프레임 자체가 한 15프레임 정도는 조금 더 낮게 나오는 상황을 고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라도 오늘 내용에서 제가 좀 부족했던 부분이나 아쉬웠던 부분이 있다면요, 아래 리플로 남겨주시고요. 다음에 좋은 영상 또 아이디어가 있다면요, 아래 리플로 남겨주세요. 조립 PC는 뭐다? 컴맹닷컴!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주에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